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스테이지 십오는 사이먼 예이츠의 breakaway 성공으로 스테이지를 가져갔습니다. 줄리앙 알라필립은 처음으로 산악 구간에서 약점을 드러내며 시간을 잃었으나 여전히 옐로 저지를 지켰습니다. 스테이지 십육은 님에서 펼쳐지는 백칠십칠 킬로미터 길이의 플랫 스테이지입니다. 코스 전체적으로 반복적인 up down이 있었으나 그리 높지 않은 uphill이었기 때문에 스프린터들도 무난히 넘을 수 있을 정도였고 역시 스프린트 피니시가 예상되었습니다. 날이 엄청나게 더웠다고 합니다. 삼십 도를 훌쩍 넘긴 무더위에 많은 선수들이 힘들어했는데요. 게다가 바람까지 적게 불면서 선수들은 땀을 바가지로 흘려야 했습니다. 중립구역을 지나자마자 다섯 명의 breakaway가 생겨났습니다. 에이지투알의 알렉시 구자, 콤피디스의 스테판 호세토, 토탈 디렉트 에너지의 폴 오슬린, 씨씨씨의 루카스 비지오니오스키, 팀 디멘션 데이터의 라스박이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오늘은 breakaway가 성공하기 어려운 날이었지만 역시 탈출한 다섯 명의 선수는 최선을 다해 도망쳤습니다. 디멘션 데이터의 라스박은 천구백팔십 년생으로 이번 뚜르 드 프랑스를 참가한 선수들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선수인데요. 올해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뚜르에 참가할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breakaway를 참가했습니다. 펠로톤은 휴식일 다음에 펼쳐진 플랫 스테이지로 직접적인 지씨 경쟁은 기대되지 않았습니다. 차분한 분위기로 다같이 추격하는 펠로톤이었지만 빠른 속도로 추격하면서 이 분 이상의 시간을 허용하진 않았습니다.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달려서 이날 첫 번째 사고가 터졌습니다. 코너길을 돌다가 이네오스의 게라인트 토마스가 넘어졌는데요. 다행히 크게 넘어지지 않아서 부상 없이 펠로톤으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 뒤에 나온 intermediate sprint 구간은 breakaway가 경쟁 없이 지나갔고요. 펠로톤에서는 마이클 모르코브의 리드아웃을 받은 엘리아 비비아니가 가장 높은 점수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선수들이 계속 고생했는데요. 물을 뿌려내거나 얼음을 몸에 달기도 하면서 선수들은 더위에 싸워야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주를 달리는 뚜르 드 프랑스죠. 선수들은 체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가장 힘든 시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 킬로미터를 넘게 달렸지만 끝까지 체력 안배를 잘하는 선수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겁니다. 코스 중간에 있던 사 등급 uphill 구간도 가장 연장자인 라스박 선수가 가져가게 되었고요. breakaway는 오십 킬로미터 남은 구간을 지나면서 삼십 초 이하로 시간 차이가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슬슬 경기가 마무리되어가는 삼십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펠로톤의 대형 악재가 터졌는데요. 큰 낙차가 발생했고 팀 선넷과 아스타나의 여러 선수들이 뒤엉킨 가운데 가장 피해를 크게 입은 선수는 바로 야콥 풀상이었습니다. 아스타나의 리더이자 이날 종합순위 구 위를 달리던 야콥 풀상은 쇄골이 다치는 부상이 의심되어 결국 경기를 포기하고 앰뷸런스에 올라야 했습니다. 올해 정말 폼이 좋게 올라왔던 선수였는데 아쉽게 되었네요.
이후 스프린트 피니시를 강하게 원하는 네 팀이 맹추격하면서 십 킬로미터 안쪽으로 들어오자마자 breakaway와 시간 차이가 순식간에 줄어들었습니다. 엘리아 비비아니의 퀵스텝과 딜런 그로에베겐의 윰보 비스마, 캘럽 이완의 로또수달, 피터 사간의 보라한스그로에가 맹추격했는데요. 하지만 도시 시내로 들어오면서 잡힐 듯한 breakaway는 죽으라고 반항하면서 잡혀 들어가기를 거부했습니다. 약 십 초의 차이밖에 안 났지만 로터리와 코너가 계속 나오고 병목 구간이 나오면서 breakaway를 잡기가 까다로웠는데요. 순간 디멘션 데이터의 벤킹이 낙차에 휘말리면서 펠로톤 추격 분위기가 깨지기도 했지만 최선을 다해 도망친 breakaway는 결국 피니시 이 킬로미터 남은 구간에서 펠로톤에게 흡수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피니쉬에 진입하는 펠로톤! 역시 가장 완벽한 lead-out은 퀵스텝에서 나왔습니다. 마이클 모르코브와 막스 리체제의 완벽한 트레인을 탑승한 엘리아 비비아니는 마지막 순간까지 유리한 위치를 지켰는데요. 하지만 뒤쪽에 갇혀있던 캘럽 이완은 스스로 탈출구를 뚫고 불리한 위치에서 가장 먼저 스프린트를 했습니다. 엘리아 비비아니도 스프린트를 했지만 가속이 붙은 캘럽 이완이 가장 먼저 피니쉬를 끊었습니다. 스테이지 우승을 가져가는 캘럽 이완! 또 한 번의 스프린트로 우승을 거머쥔 캘럽 이완이 뚜르 드 프랑스에 이름을 남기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의 어린 나이에 세계 최고의 반열에 들어선 스프린터가 되었는데요. 앞으로 오, 육 년 뒤에는 그래도 뭐 하나 타이틀을 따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나저나 이 자세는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죠? 이렇게 캘럽 이완이 스테이지 우승을 가져가게 되었고요. 주요 주씨 선수들의 순위는 그대로였고요. 피터 사간은 스프린트 포인트 일 위를 여전히 지킴으로써 뚜르 드 프랑스 완주만 한다면 역사상 최초의 칠 연속 그린저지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스테이지 십칠은 퐁디가드에서 갭으로 이어지는 이백 킬로미터의 플랫 스테이지입니다. 플랫 스테이지로 구분되긴 하지만 경기 중반과 마지막에 각각 uphill 구간이 있고 내리막길을 내려간 후에 피니시하는 거이기 때문에 breakaway에게 상당히 가능성이 있는 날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